빨리 와! 심장이. 마지막! 집중. 규민아! 공격!
아예 잘못 쳤다. 오케이, 이거 편집. 나이스 서브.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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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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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지난이 속공. 쏘리. 오케이, 쏘리. 네, 니 오케이.
덮어. 우리 졌어?
까비. 우와. 나이스. 니 앞차 줄게, 앞차. 오케이.
착하게.
와, nice.
Let's go!
아, 누구한테 줘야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리시브. 야!
오케이. 때려! 좋아.
나이스. 강명!
어, sorry, sorry. 어, sorry, sorry. 와, 씨. 아, 살았다. 어. 광명! 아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까비, 까비, 까비. 아, 어. 오. Nice. 흔들렸다. 찬스. 아, sorry. 니. Sorry. 어? 오케이. 아, 이네.
때려! 올려!
우와, 다행이다. 우와, 다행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하. Nice.
Nice!
왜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민준아 하나 가지.
하나 가지, 하나 가지. 나이스 서브. 흔들렸다. 오케이, 확인. 까비, 까비.
생각 있으면.
쏘리.
야, 커버 좋아, 커버 좋아.
나이스. 비상이네. 온다. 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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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오케이. 온다. 나이스. 이시바나!
나이스!
쏘리. 아이가.
나이스다, 나이스다.
까비! 어! 찬스볼! 우와! 뺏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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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게. 넘어서, 넘어서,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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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아!
나이스! 너무나 선택!
와! 커버! 그치? 아, 미안. 형 붙은 거 몰랐다.
야, 잡은 거 확실히 없고.
잡자! 이게?
안 들려.
와, 씨. 아, 미안. 내가 받아야 되는데, 이거. 아.
남자 한 번만. 남자 한 번만.
여섯 개, 여섯 개.
괜찮아!
해.
손에.
아, 씨.
야, 진짜.
아!
진짜 못 들어. 죽는다, 이거.
아, 씨.